다른 누군가와 나를 비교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나도 저 사람만큼만. 비교는 나의 부족함을 발견하는 계기는 될 수 있지만 지금 누리는 충분한 풍요 속에도 빈곤과 공허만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걸음은 때로는 아주 느릴지라도 각자의 속도와 방향에 알맞게 이끄십니다. 그분과 함께하는 믿음의 경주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경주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렇게 살아가길 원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를 유월 둘째 주 부흥성회에 초대합니다.